이번에 이세페 와서 징버거가 일 순위였던 사람 봤어. <laughs> 모짱님이잖아.
들어가더라고. 너무 좋았어. 근데 이제 어 음 그 무슨 모바일 응모 이런 걸 보여달래. 그래서 어 저 어 저 어, 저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름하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뭐 뭐 보, 뭐만 보여주면 된다는데 하니까 아 혹시 초대세요?
어.
아 예 하니까 저 옆으로 가세요. 갔어. 어 여기 뭐 뭔데? 아 여기 아니고 초대는 저기 왜 다, 옆, 바로 옆이세요. 아 예. 어, 거기서 이제 했지.
<laughs> 어.
어 보여주고 이제 제 이름하고 뭐 하고 하니까 어 초대 주셨어. 이거 이거 하고 이거. 음.
우와, 어, 뭐야. <laughs> 자고 있어. 우와.
여기에 뭐라 적혀있냐, 브이아이피라고 적혀있어. 뭐 브이아이피 석 이런 건가? 어. 아무튼 이런 게 적혀있어가지고 아싸 하고 이제 갔지.
오.
어 너무 감사했어. 아 너무 누가 초대해 주셨냐면 징버거님이 초대해 주셨어.
<laughs>
제가 방송에서 징징거리는 걸 아셨나봐요. 이세페 하려는데 제가 어?
몰랐는데.
그 서버 터져가지고 못했다. 아이패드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했는데 어? 안 됐다 이거 어쩌고 했는데 징버거님께서 음 근데 그게 아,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말 약간 어?
<laughs>
그 자리, 그 자리가 진짜 조금밖에 없는 자리였다는 걸 알았어. 어, 몇, 정말 그 정말 감사하고 그런 자리였더라고. 거기가 그 자리가 어 너무 어 너무 감사했어.
음.
음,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하고 징버거님께 어 너무 감사하고 재미 덕분에 너무 재밌게 잘 어 갔어요.
헤헤헤.
예.
헤헤.
그래가지고.
다행이다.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. 어, 괜히 오셨다가 실망만 하고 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 많았는데. 다행이다. <laughs> 너무 좋아하셨어? 진짜? <laughs> 감사합니다.